결혼 십 년 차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은 회사 일로 바쁘고 저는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살았죠. 어느 날 남편 출장 짐을 챙기다 불안한 마음에 몰래 가방을 열어봤습니다. 깊숙한 곳에서 흰색 봉투가 나왔습니다. 이혼 합의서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합의서를 읽어내려갔습니다. 재산 분할, 위자료, 양육권. 마치 오래전부터 계획된 것처럼 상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지난 십 년 시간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남편의 수상한 행동들이 떠올랐습니다. 늦은 귀가, 잦은 출장, 예전 같지 않은 스킨십. 설마 다른 여자가 있는 건 아닐까? 불안한 마음에 남편 컴퓨터를 몰래 뒤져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다른 여자와 메신저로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다정한 말투, 애정이 듬뿍 담긴 사진들. 그 여자는 남편 회사 동료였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배신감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지? 십 년간 헌신했는데 돌아온 건 이런 배신이라니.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오자마자 이혼 합의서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설명해봐요. 남편은 당황한 표정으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실토했습니다. 회사 동료와 바람이 났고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남편 고백에 저는 절망했습니다. 십 년간 쌓아온 행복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당신은 정말 최악이에요. 어떻게 나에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죠? 눈물을 흘리며 소리쳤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재산 분할과 양육권 문제로 다투기도 했지만 원만하게 합의했습니다. 이혼 후 혼자가 되었지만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운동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면서 긍정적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행 가방 속에서 이혼 서류를 발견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혼은 결코 쉽지 않지만 때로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